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도 배담없이 배달 대행을 시작. 오늘 <laughs> 들어왔습니다. 2시. 아까 1시 반에 들어왔는데 아따 멘탈이 나가갖고 <laughs> 초장부터 계속 일이 꼬여갖고 7개 하고 들어왔습니다. 맨 마지막 거는 그것도 꼬일 거를 예상했었는데 찾아갈 때부터 꼬였습니다. 아니 딱 일송정이 우리 동네에 있길래 그 일송정인지 갔더니 아니에요. 그래서 딱 보니까 대하마을 일송정이더라고요. <laughs> 옛날에 우리 동네도 일송정이 있었거든요. 그래갖고 이제 일송정에 딱 갔는데 건물이 세 채예요. 어떻게 됐죠? <laughs> 아따 가자마자 꼬이네요. 건물이 세 채인데 한번 하나 열어봤더니 아니에요. 그래갖고 가만히 보니까 저기 본점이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그쪽인 것 같아요. 그래갖고 들어갔습니다. 이거 뭐야, 불 세다. 그래가지고 들어갔는데, 이거 넘치는 거 아니야? 씨발. 조금 넘친 것 같은데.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거를. 그렇지. 그래서 그래갖고 이걸 타는 겁니다. 이렇게. 그죠? 이걸 이렇게 타. 그죠? 이걸 이렇게 타서 여기다가 딱 올려놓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식용유를 여기다가 이렇게 막 무지막지하게 붓는 겁니다. 식용유를 막 붓죠. 그 다음에 그래서 약간 올리고 양파하고 피망하고 뭐라 씨. 그렇죠? 이렇게. 이거 짜파게티를 짜장면처럼 해먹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짜파게티를 짜장면처럼. 그래갖고 일송정이 대하마을 있어갖고 찾아갔는데 이제 건물이 세 채예요. 그래서 거기서부터 헤맸는데 그래갖고 이제 찾아 들어갔어요. 이게 다 이제 받은 오더입니다. 이제 지콜로, 사무실 지콜로. 어쩐지 가기 싫었는데. 그래갖고 거기서 물건을 받아갖고 거기에서 이제 연동 지도를 딱 찍으니까 구산동 그린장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자유로를 타고 부산 제2자유로를 타고 졸라 달려갖고 이제 갔어요. 딱 갔는데 그린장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린장묘가 없어서 <laughs> 전화를 했죠. 그린장묘가 없어요. 그랬더니 거기서 조금만 더 오면, 거기 아니에요. 거기서 조금만 더 오면 돼요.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딘데요? 그러니까 경희로 어쩌고저쩌고 그래요. 그래서 아니 경희로는 한 8km 넘는데 여기서 그랬더니 아니래요. 그러면 자기가 주소를 찍어주겠대요. 그래서 찍었었어요. 그래서 딱 주소를 내비로 딱 잡으니까 7km 정도 나오더라고요. 덕이동 로데오 거리. 자유로에서 덕이동 로데오 거리가 금방이라는 거예요.
아, 알았다고. 그래갖고 내가 전화해서 이제 또 아니 주소를 잘못 찍어줘갖고 나 구산동에 와 있는데 로데오 거리라고, 응? 배달 갈 때가. 그래갖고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아무래도 질퍽대면은 사고 날 것 같아갖고 신호 다 지키면서 천천히 갔어요. 그랬더니 중간에 전화 오더라고. 언제 올 거냐. 다 왔다고. 그리고 갔어요. 갔더니 그 아줌마가 우기는 거예요. 아니 왜 덕이동을, 응? 주소를 찍어줬더니 엉뚱한 데로 가냐고 막 계속 우기는 거야. 아니 사모님 여기 한번 핸드폰 보시라고. <laughs> 구산동 찍어줘서 구산동으로 간 건데 그러냐고. 그래가지고 아무튼 연락해갖고 아무래도 오늘 그래서 만약에 저기 뭐야 계속 하다가는 사고 날 것 같아갖고요. 질퍽대다가 돈, 첫 콜부터 계속 꼬였습니다. 첫 콜. <laughs> 가는 데마다 문을 안 열어주는 거예요. 그래갖고 올라갔다 다시 내려왔어요. 아닌 줄 알고 다시 전화해갖고 오니까 맞대요. 그래서 다시 올라가고. 두 번째 콜은 뭐, 딱 갔더니,